어느 정도 먼저 수직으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회전, 일어나고 회전, 일어났는데 무릎이 펴져 있지 않는 상태에서 회전, 일어났는데 무릎이 다 펴지지 않는 상태에서 회전하면 작은 힘으로도 엄청나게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자, 항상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제가 수영장 앞에서 계속 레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비거리를 늘리는 지면 반력, 하체 주도 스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와 아이언이 뭐 다른가요? 다르지 않습니다. 무게가 다르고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느낌이 다른 거지 스윙의 메커니즘, 내가 하는 행위는 똑같다는 거. 힌지, 몸의 포지션, 하체 포지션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이언으로 다시 바꿔 잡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비거리잖아요. 내가 물을 멀리 뿌려야 돼요. 그러면 요런 동작이 했을 때는 정타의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 거였고, 여기서 조금 더 큰 파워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서 제가 물을 한번 멀리 던져 볼 거예요. 아, 팔. 여기서 그리고 내가 빡! 빡! 돌려볼 거고 디뎌도 볼 겁니다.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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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딛고. 몸의 동작은 큰 것 같은데 뭔가 조금 힘들어 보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거? 제가 전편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몸의 포지션, 중심은 잡아놓은 상태에서 저는 그냥 이런 느낌, 스쿼트 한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들어서 돌리거나 딛거나 이런 동작을 하지 않고 그냥 저는 앉아서 손목 힌지만 유지했고 이 상태에서 물을 펐을 거잖아요. 이 푼 상태에서 저는 그냥 섰습니다. 힌지를 유지했더니 섰더니 팔이 따라서 올라오는 게 보이네요. 우리가 뭐 척추각, 무릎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한 상태에서 힌지가 풀리지 않는다고 하고 몸의 포지션이 유지가 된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손목을 쓰게 되면 물의 저항이 많기 때문에 힘을 많이 쓰지만 실질적으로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는 미약하다. 그리고 정타가 나지 않기 때문에 방향성도 좋지 않다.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엄지손가락 떼었어요. 이 상태에서 저는 뒷짐 질 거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저는 그냥 이 동작을 강하게 조금 빠르게 씁니다. 팔도 그냥 이렇게 딱 잡을게요. 그랬더니 팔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물이 뻗어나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하나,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르게, 좀 빠르게. 물이 튀는 양, 물의 저항을 이겨내고 뿌려지는 양이 훨씬 많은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들어서 디디거나 돌리는 동작도 물론 맞습니다. 이 동작을 배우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배우셔야 될 거는 힌지를 유지하고 몸의 포지션을 유지한 상태에서 피니시까지 궤도가 일정하게 된다면 여기서 하체, 하체를 쓴다는 거는 사람의 몸에는 근육이 허벅지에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디거나 돌리거나 보다는 그냥 일어나게 되면 저는 그립을 이렇게 잡아도 물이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손을 일부러 돌리지 않아도 되고요. 몸을 비틀지 않아도 됩니다. 이 동작을 배우신 다음에 올라가는 동작과 비트는 동작이 공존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울가 같은데 바가지나 아니면 이런 컵을 들고 저처럼 이렇게 쪼그리고 앉으세요. 물을 담그세요. 힌지는 유지를 하셔야죠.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자, 물을 담아 놓고 이 컵의 방향을 아래 방향으로 해 놓은 상태에서 손을 써서 물을 푸는 것이 아니라 힌지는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일어날 거예요. 아래로 들어가고 있는데 똑바로 쓸 겁니다. 아래로 들어가고 있는데 똑바로 쓸 거예요. 이 동작을 최초로 배우셔야 돼요. 클럽을 잡고 하면 아래로 들어가고 있는데 손을 돌리거나 내가 뭔가를 잡아 당기거나 앞쪽을 미는 동작이 아니라 힌지만 유지하고 몸의 포지션만 유지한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서기, 스쿼트, 스쿼트, 점프, 점프. 이 동작을 먼저 몸에 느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백분의 일 초, 천분의 일 초지만 아주 미세하지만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선행되는 동작이 있은 다음에 회전되는 동작이 있어야 돼요. 이 동작은 정말 천천히 연습하면서 여러분들의 몸에 하나하나에다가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새기셔야 됩니다. 이거는 백마디 말보다 지금처럼 컵을 잡은 상태에서 들어놓고 그냥 제자리에서 쓴다는 느낌.
서는 게 선행이 되면 그 다음에 살짝 비틀어주면 아주 가벼운 힘으로도 손을 쓰지 않고 몸통 스윙을 할 수가 있고 body turn 스윙을 할 수가 있고 회전이라는 걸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은 움직임이 적어지면 정타의 확률이 높아지고, 이 정타의 확률이 높아진 상태에서 서지고 회전하고 서지고 회전하고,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자면 무릎이 다 펴진 다음에 회전하면 엇박자가 나고 박자가 맞지가 않겠죠. 그래서 무릎이, 제 무릎을 잘 보세요. 무릎이 살짝 일어난다는 느낌에서 원래 구부려졌던 게 만약에 백이라 그러면 사십에서 오십, 육십까지 펴졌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 먼저 수직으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회전, 일어나고 회전, 일어났는데 무릎이 펴져 있지 않는 상태에서 회전, 일어났는데 무릎이 다 펴지지 않는 상태에서 회전하면 작은 힘으로도 엄청나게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숙해진다면 놓고 자연스럽게, 자, 그러면 제가 처음에 했던 동작보다 팔을 많이 뻗는 동작보다 팔의 간격, 팔로스루 간격은 내 몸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지만, 내 몸을 많이 <laughs> 벗어나지 않았지만 이 저항이 컸기 때문에 지금 촬영 중에 이게 떨어지는 불상사가 일어났지만 이렇게 큰 파워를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떨어진 김에 그냥 아이언을 잡아도 서지면서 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저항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 상황에서 서지는 상태에서 비틀어주면, 비틀어주면, 비틀어주면 큰 파워, 손을 쓰지 않아도 하체, 지면 반력을 쓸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드라이버 동일합니다. 포지션, 힌지, 몸의 포지션, 일어나면서 빵, 일어나면서 빵, 일어나면서 빵, 이런 식으로 꼭 클럽 없어도 돼요. 정말 제발 클럽 없어도 되니까 일어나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해. 힌지 유지했는데 일어났는데 그냥 물이 나가잖아요. 어, 이 원리예요. 내가 뭐 이렇게 한다고 멀리 가는 게 아니고 뻗는다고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일어나면 그냥 얘는 물에 갇혀져 있던 게 이 에너지가 서지면서 그냥 멈춤이라는 동작이 생기기 때문에 놔주면 어차피 나가는 겁니다. 여기서 일어나면서 살짝 비틀어주면 조금 멀리 간다는 거죠. 꼭 여러분들 바가지나 아니면 이 컵을 가지고 수영장 아니면 물이 있는 곳에서 꼭 한번 제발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어떠한 얘기를 하는지 몸으로 바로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힌지, 몸의 포지션, 피니쉬, 그리고 하체에 대한 임팩트 포지션까지 이 부분만 이해를 하신다면 정말 너무 쉽게 너무 가볍게 치지만 똑바로 멀리 가는 신기한 현상을 여러분들은 <laughs> 보실 겁니다. 믿고 연습하시고 환호의 댓글을 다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